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지난, 아, 지난 시간에 현재 시제를 공부했고요. 올해는, 오늘은 미래와 진행을 우리가 공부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먼저 미래 시제 볼게요. 조동사 will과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죠. 그죠? 그죠? 이, 이 자리에는 뭐, 어, 비동사나 그 다음에 일반 동사들이 올 수 있는 거죠. 그죠? 항상. 그죠? will 조동사 뒤에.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어, will be 동사 원형 썼고요. 그 다음에 어, 나는 어, 열다섯 살이 될 거예요. 뭐 이 정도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어, be going to가 뭡니까? 이게 will과 같다는 거죠. 그죠? will과 뒤에 이제 동사 원형이 올 때입니다. 동사 원형이 올 때. 이런 거랑 달라요. 뭘 I'm going to school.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자, go라는 동사를 갖다가 비동사 쓰고 뒤에 ing 써가지고 진행의 시제로 만들어준 거잖아. 좀 이따 이제 진행 시제 공부하겠지만 이거는 이제 전치사고요. 그죠? 나는 어, 학교에 가고 있는 중이야. 뭐 진행 정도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아, I'm going to를 갖다가 I'm gonna, I'm gonna 이렇게 회화에서는 줄여서 이렇게 얘기하죠. I'm going to까지를 말이죠. I'm gonna, I'm gonna. 그죠? 같은 의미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진행시 해보겠습니다. 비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쓰고 ing를 써서 진행의 시제를 나타낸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이 진행 시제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어, 뭐냐면 어, 지금 어, 탐은 플레이합니다. 테니스를 갖다가 매일 일요일마다. 그러니까 늘 아, 우리 전강에서 현재 시제 공부했지만 현재 시제라는 건 뭐야? 늘 일어나는 걸 말합니다. 현재 당장 이 시점이 아니라. 그죠? 자, 물은 끓어요. 백 도씨에. 물의 성질이 이렇, 이렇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어, 현재 시제, 요건 지금 현재 시제입니다. 여러분, 현재 시제, 현재 시제. 어떤 어, 습관적인 혹은 불변의 진리, 현재의 사실 상태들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탐은 is playing. 자, 요것, 아, 칠판 잠깐 색깔 볼게요. 요것과 얘는요, 지금 다른 거예요. 이건 지금 한다는 얘기 아니라 늘 항상 그렇게 한다는 거고요. 요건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얘기죠. 그죠? 자, 요것도 뭐야? 물의 성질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의 성질을. 그런데 이렇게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물이 지금 끓고 있다? 지금 진행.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라면 끓이고 있는데 물이 지금 끓고 있다. 지금 진행을 나타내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my hobby is playing. 자, 요거는 요 ing는 뭐예요? 주격 보어자리에 동명사라는 거죠. 동명사. 그죠? 얘는 뭡니까? 얘는 진행에 사용되는 현재, 현재 분사를 말하는 겁니다. 현재 분사. 알겠죠? 요 ing와 요 playing은, playing은 다른 겁니다. 얘는 현재 분사고, 현재 분사고 얘는 동명사입니다. 알겠죠? 이런 거 정도는 구분은 우리 하겠죠?
자, 그 다음 가봅니다. 진행 시제가 그러면 진행만 나타냈냐? 자, 세 가지의 의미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래요. 지금 바로 보고 진행을 나타냅니다. 어, 그들은요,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be 뒤에 현재 분사 써서, 그죠? 핫도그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뭐냐면 예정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쓴다는 거예요. 왕래가 뭐예요? 왔다 갔다, 발작, 출발, 도착을 의미하죠. 이런 동사들, 이런 동사들이 진행형으로 사용되어질 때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 어, 오늘 밤 내 친구는 올 거야. 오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라 올 거야. 미래가 된다는 겁니다. Are you leaving tonight? 너 오늘 밤 떠날 거니? 이렇게 진행이지만 사실은 뭐다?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 그 다음, 자, 세 번째 봅니다. 어떤 그 시점의 상태를 나타낸다는 겁니다. 자, look at the man 했는데 관계대명사 나왔습니다. 청바지를 입고 있는 그 남자를 봐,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이게 뭐냐면 지금 바지가 두 짝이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 바지를 지금 막 입고 있는 중, 진행을 그런 묘사한 게 아니라 입고 있는 상태. 아, 야, 저기 청바지 입고 있는 사람 봐봐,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그럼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그는 어제나 오늘이나 평소에 늘 청바지를 입는다라는 얘기고요. 알겠죠? 요건 입고 있는 상태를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외우세요. 진행, 미래, 상태. 뭐라고요? 진행, 미래, 상태를 진행 시제가 나타낼 수 있다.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미래 시제와 진행 시제를 공부하고 있는데 여러분, 진행 I, 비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쓰고 ing를 쓰는 이거 모양, 이 진행 시제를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알겠죠? 어, 예를 들어서 좋아한다 그러면 음, I'm liking, 난 너를 지금 좋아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안 쓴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안다, 인식, 알고 있는 거죠. 그럼 난 널 지금 알면 하는 거지 너를 알아, 지금 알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안 쓴다는 거예요. 나는 그를 알았어. 이런 거 말 되죠. 음, 알고 있었어. 근데 나는 그를 알고 있는 진행 중이었어. 이렇게는 안 쓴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이것도 볼게요. 어, 어디 갔지? have가, 아, 여기 있구나. 소유동사. 가지다라는 거 볼까요? 야, 나는 지금 컴퓨터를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는 거지. 가지고 있는 진행 중이야? 뭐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그러나 이 have가 어떤 뜻이 있어요? 가지다라는 뜻이 아니라 먹다라는 뜻이 있을 때 쓰세요. 먹다. 먹다라는 뜻일 때는 당연히 먹는 행위를 진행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침을 나는 그녀는 먹고 있는 진행 중이야. 먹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여러분, 어, 이 smell, 이 smells good 하면 어, 뭐 피자가 있었는데 그게 냄새가 어, 좋은 냄새가 나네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맡아보니 냄새가 좋다는 거예요. 좋은 냄새. 이걸 갖다가 진행으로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그냥 순수히 냄새를 맡는다는 겁니다. 자, 뭐냐면 어, 그 여자가 꽃 냄새를 지금 맡고 있는 중이에요. 어, 선생님 여기 smell 있는데요. 냄새, 어, 어, 냄새 나다도 되고 냄새 맡다도 되는데, 맡다도 되는데, 의지가 없이 그냥, 알겠죠? 의지가 없이, 의지가 없이 어, 무슨 냄새가 나. 자기가 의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럴 때는 진행을 안 쓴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런데 이거는 뭐예요? 지금 이게 되는 이유는 뭡니까? 지금 어, 일부러 의, 무의지가 아니라 의지를 내서 꽃, 어, 이거 어떤 냄새지? 지금 냄새를 킁킁거리고 뭐야? 맡고 있는 진행 중이야. 그럴 때는 쓸 수 있다는 거고요. 알겠죠? 그러나 이 여기 문법이 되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어, do you see? 여러분 여기 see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이 see라는 거는 이런 거죠. 지금 어, 눈에 무의지입니다. see라는 거는 look과 제가 좀 이따 이제 비교할 텐데 이런 얘기예요. see라는 거는 내가 억지로 일부러 의도를 내서 보는 게 아니라 눈을 떴더니 눈을 고개를 돌렸더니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Do you see? 야, 저 rainbow. 야, 무지개 보여? 어, 무지개 보이니? 이런 의미예요. 알겠죠? 너 이렇게 진행 시제로 안 쓴다는 얘기입니다. 눈을 떴더니 눈을 고개를 돌렸더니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예문 이 두 개를 보겠습니다. 아, 나는요, 밖에서 어, 한 남자를 봐. 내가 의지적으로 본다는 게 아니라 창문을 열고 이렇게 봤더니 어, 한 남자가 보였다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나를 뚫어져다. 이건 look은 의지를 갖고 보는 거예요. 그 남자가 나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네. 의도적으로 의식을 갖고 이런 얘기입니다. 이 see와 look이 그렇게 다른 거란 말이야. 얘는 뭐야? 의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의지가. 알겠죠? 자, 여기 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전에 문제에 났던 그 지문의 한 일부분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현재를 보고요. 그러, 어, 그, 어, 이거, 요, then, T H E N입니다. 자, 오타네. 그럼, 그러면 우리는 미래를 본다. 이거 뭐죠? 어, 우리는 현재를 봐. 우리는 미래를 봐. 어, 현재도 보고 미래를 보는 게 그게 아니라 이런 얘기입니다. Look at은 심도 있게 주의 있게 의지력을 갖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현재에 벌어지는 상황들을 좀 면밀히 조사하면서 자세히 보면 그러면 우리는 see, 이건 뭐라고 그랬어요? 무의지라고 그랬죠. 미래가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를 자연스럽게 내가 의도적, 의도하지 않아도 내가 의지력을 갖지 않아도 볼 수 있는 거야. 이런 얘기란 말이야. 아, 현재를 보잖아? 자주 있게 그러면요 미래가 자연스럽게 보여. 이런 정도 표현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어, 지금 뭐 요, 요거는 뭐 중요한 문법은 아니지만 요 부분은 좀 여러분, 여러분 꼭 알아두시길 좋겠고요. 아, 이렇게 이제 진행 시제가 세 가지 진행, 미래, 상태를 나타낸다라는 것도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